아버지가 정직한 음식만이 손님을 감동시킨다고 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정직하게 빵을 구울 뿐. 아, 그게 소금이었나?
아, 오행복 미쳤다, 미쳤어. 아, 계속 생각나면 어떡하라고.
제가 뭘 잘못 말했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여튼 집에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했습니다. 멋있으셨어요.
네?
아, 아니에요. 그, 조심히 들어가시라고요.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아, 이쪽이 아니구나.
오늘도 잘생기셨으려나? 그래, 일단 들어가자.
혹시 옷 가져다 주시려고.
아, 아, 네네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이럴 필요는 없으셨는데. 아, 들어오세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멋있는 얼굴 더 가까이서 보시라고요.
그건 맞죠. 가 아니라, 뭐라고요?
어제 멋있다면서요. 그래서
저 그런 적 없는데요.
들어오세요. 방금 빵 나왔어요. 소금빵 좋아하세요?
네, 좋아해요. 아, 빵이요. 어제 들었구나. 아, 망했다.
사장님, 저 결제 좀 해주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지금 결제해드릴게요. 어? 내가 등록을 안 했었나?
사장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아, 포스기에서 가격표를 못 찾겠어요.
이거 이름이 안 보이면 일단 그 같은 금액대로 찍으면 되거든요.
음...
얼마짜리예요?
아, 행복쿠키 삼천오백 원이요.
오케이, 삼천오백 원짜리. 네.
어, 예쁘다.
다음에 또 오세요. 손님들은 하나라도 마음 상하는 일 있으면 다시는 안 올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오행불반 사장님 덕분에 손님 한번 지켰어요.
그나저나 뭐 장사는 잘 되세요?
음, 뭐 아직 걸음마 중이죠. 뭔가 서툴고 실수할 것 같고.
당연하죠. 빵집 연지도 별로 안 됐잖아요. 서투른 게 정상이죠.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럼요. 저도 처음엔 말이에요.
아니, 내가 지금밖에 시간이 없는데.
죄송합니다.
근데 아버지 때는 이런 일 없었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다음 달까지 있지 뭐.
죄송합니다.
사장님이요?
네, 그날 저 완전 울었어요. 아버지 때부터 오시던 단골 손님이셨는데 기다리게 했으니. 어, 정 사장님!
응? 자기 여기 있었어?
아, 근데 저 배도 고프고 여기 예약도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빵 사러 왔어요.
행복이가 빵덕?
빵 덕후?
<laughs> 맞아. 그 빵 덕후였나? 근데 둘이 무슨 얘기하고 있었는데 우리 오는 줄도 몰라?
아, 처음 가게 열었을 때 실수한 거 얘기하고 있었어요.
처음 가게 열었을 때?
하긴 그땐 힘들지 정말. 여보세요?
사장님, 저 오늘 가족 행사 가야 해서 출근 못할 것 같아요.
아, 가족 행사?
사장님, 죄송한데 강아지가 아파서 동물병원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아, 강아지가?
사장님, 저 물고기 밥 사러 가야 해요.
아, 아, 물고기.
아유, 아유, 진짜 정 사장님은 사람도 좋아. 어? 아니, 어떻게든 못 가게 했어야죠.
나중에 결국 그렇게 집에 간 뒤로 다음 날부터 출근 안 하더라고.
그래서 정 사장 혼자서 일하는구나.
나도 가게 오픈할 때 고충이 있었는데. 어서 오세요, 손님. 아, 어떤 거 드시겠어요?
저 이거 가져와서 우동 하나 주세요.
다른 음식은 저희 식당에서 못 드시는데.
화장 처음 하나, 씨.
아니, 그 손님 웃기네. 아, 그렇게 말해 속이 시원한가 봐?
아, 아, 아니에요. 아, 여긴 푸드코트처럼 다른 식당 음식을 가져다 먹을 수 있는데, 에, 그땐 내가 가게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몰랐던 거지. 여기 영업 방침을.
하긴 우리 금호 행복시장에는 영업 방침이 있지. 초밥집 사장님 얘기 들으니까 괜히 옛날이 생각나네. 어, 어서 오세요. 천천히 보세요.
무슨 옷가게 사장이 손님은 쳐다도 보지도 않고 성경책을.
손님 왔는데 눈도 못 마주치고 앉아서 성경책만 보고 있다니. 나 정말 장사 잘할 수 있을까?
<laughs> 잘 먹을게. 어?
어, 내일 또 올게요.
고마워요.
어?
아이고, 상인들 좋아하겠어.
아, 나 빨리 가야겠어.
Thank you.
얼른 가.
<laughs> 아, 아 근데 맞죠? 아이돌. 아, 아닌가?
아이고, 얼른 와.
아, 아 놀러 와요. 잘해줄게.
봐봐요.
<laughs>
저 사장님들도 초보 사장이었을 때가 있었다니까?
응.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좀 귀엽기도 하고 밥이나 먹자고 할까?